햄버거집 유명한데.
햄버거?
무슨 가이즈? 파이브 가이즈?
파이브 가이즈 프랑크푸르트에서 갔지.
그러니까요. 뭔가
저기만 사람이 많아?
그러게요.
어?
응.
아,
돼지극장이라고.
아, 돼지극장 안에.
그러니까
그, 그 동네 그래도 삼십 년을 살았으니까.
옛날 대표님이랑 한번 여기 경기하는 거 보러 갔었거든요. 아, 여기? 어, 어. 진짜 여기에서 사람 줄 서가지고 저기까지. 카타마란 여기 있다.
아, 카타마란?
요게 이번에 사팔 매도 있어.
처음 본 거 같네. 아, 크다.
아, 사십팔 근데 크지.
야, 우리 저기 잖아.
근데 이
Yeah, say. Hi, hi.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Hi. Nice to meet you. So for
Results on the market on the ability to develop. I think we will come to good solutions. Thank you very much.
비르테스 지금 다섯 대뿐이 안 돼 있어.
그리고
쌀 삼육 콕핏. 콕핏 공간.
수로가 주는 아니니까 너무 막
넵. 쌀 삼삼. 네. 캐빈.
얘, 얘하고 올라간 게 얘랑 에스알 삼십삼 두 개 올라가 있고 로미
이게 여기 붙어있어. 야마 엔진 스타터랑 그 센서가 여기 붙어있어.
아,
항해하면서 여기, 여기에서 앉아서 보면서 볼 수 있는 거야.
와,
근데 대, 대신에 여기 앉아서 못 보지.
그러네요. 요런 걸로 그냥 간략하게 나오지 않을까요? 하나로 돼 있는데?
얘 여기서 다 나오긴 해.
그쵸? 대략적인 정보를 다 나오죠.
어, 다 나오긴 해. 그냥 앉아서 볼 수 있는 거고.
어, 여기 충전기.
야, 이거 여기 되게 예?
오,
여기. 야, 이거 좋아졌다고? 좋아지, 되게 좋아졌는데?
이게 씨 사십오랑 비교하면 엄청 좋아진 거 아니에요?
좋아졌지. 많이 좋아졌지.
와, 콕핏 좌우로.
아, 그러래요.
어. 야,
밑에야 씨 사십오보다 좀 더 넓어.
네. 이게 좀이 아닌데요? 뭔가 지금 체감상 엄청
아니, 공간, 이게 지금 나무가 밝은 색이라서 훨씬 더 넓게 느껴지는 거야.
그런가요? 체감상 진짜 넓어 보여요.
우리가 좁은 파워보트를 보고 와서
아, 그런가?
그때는 이거 저기 씨 사십오랑 비교를 하니까 얘가 좀 더 넓어.
사십구보다는
아주, 아주 크게 넓지는 않아.
드라, 드라마틱하진 않고요?
조금 더 넓은데, 어, 컬러가 지금 얘가 밝아서 더 훨씬 넓게 보여.
야, 이거 진짜 넓어 보이는데?
우리 건 어두운 거고. 아, 이거 요즘 나오는 베네토나 자뉴도 이렇게
그러네?
이렇게 다 단 있어.
잘 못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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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하지.
단차가 없네? 캐빈, 캐빈이랑 살롱이랑 단, 어, 그러네.
여기 그래서 로봇 청소기 놔둬도 되는 거지.
이게 바바리아의 극장점 중에 하나야.
바바리아 이런 이런 거
이거 자, 자뉴나 베네토는 이런 거 잘 못해.
어, 창도 엄청 넓네요.
창이 이게 없자 없었잖아. 여기 여기가 두 개.
아, 이렇게 추가, 추가 창이 하나 생겼구나.
파노라마 블라인드.
음.
최강의
이렇게
팝업 조명.
와, 내려가는 건 그냥 눌러요?
어, 어, 내려서 이렇게 잠그면 꺼, 꺼지는 거야. 이렇게 하면 열리면 켜지는 거야.
하면, 오, 이런 거 좋다.
나왔을 때 되게 센세이션 했거든.
요게,
공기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뒤에 저게 뒤에
요게 지금 오십칠이죠.
앞에도 신발 벗지.
예, 괜찮아요. <laughs> 어차피 다 비슷비슷해요. 음,
이때야.
네.
이게 왜 여기에 이렇게 있는지 알아?
아, 이거 알죠. 이제 세일링 할 때 배 약간 기울어져 있을 때
그걸 뭐라 그래? 전문 용어로.
그걸 잘 모르겠어요.
힐링이라, 힐링.
힐링?
어. 배가 힐링된다고 표현을 해.
아, 그 힐 할 때 힐링이에요?
배가 기우는 거. 어, 맞아.
힐링. 아, 진짜 넓다.
야, 아까 뭐 사육이나 뭐 오칠이나 뭐
응. 공, 공간이 엄청 넓긴 한데, 시, 아까
이게 오십칠은 장점이자 단점이 마스트가 여기 안으로 삽입이 되는 거야.
아, 마스트가 안에 있네.
짧게 빼놨지.
확인하고 한데.
어, 확실히 헤드룸은 엄청 높아졌네.
이게 야, C, C 라인에, C 라인은 나중에 고객한테 설명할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제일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공간 분화야.
네. 네. 공간 분화.
아, 그래서 배를 타고 노는 사람 따로, 배에서 일하는 사람이 동선이 겹치지 않게 공간을 딱 나눠놔.
아, 크루랑
이게 지금 보면은 주방 여기 딱 이렇게 딱 구성돼 있잖아.
네.
노는 사람들이 저렇게 돼 있잖아.
네.
그치? 위에도 올라가도 운항할 수 있는 공, 공간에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아, 주방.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영역을 침범하지 않게 공간을 구, 구역을 딱딱딱 나눠놨어.
음. 아, 동선을 이렇게 나눠 놓은 거구나.
근데 얘 봐봐. 단차 있잖아.
여긴 단차가 있어요.
응.
있어. 저기 내려, 내려가는 데 있어. 이런 게
근데 이게 씨 사십육부터 개선이 된 거예요? 아니면 그 전에도?
이게 점점 점점 개선이 돼. 사십 피트 때는 거의 다 평, 평탄할 거고.
아, 네. 여기 단차가. 근데 여기, 여기 불편하더라고요? 뭐, 못 모르고, 못 모르고 발, 발을 찢는 사람 많을 것 같아요.
불편해. 은근히 불편해. 발 엄청 끼어. 발 엄청 쪄 여기.
이게 단차처럼 안 생겼더라고요. <laughs> 멀리서, 가까이서 보면.
그래.
넓긴 하네요. 네. 근데 뭔가 씨 사, C,
저쪽에서
네, 말게월 쪽에 있었죠.
어, 저쪽에 작게 나갔는데 이 정도면은 엄청 크게 나온 거지.
네? 아, 이게, 아, 이렇게 트리마란이구나. 이건 그냥 진짜 레이싱용인 거죠? 이쪽 공간은 거의 못 쓰잖아요. 그 모노월이랑 거의 똑같은 거 아니에요? 아, 딱 진짜 레이싱. 내일, 내일 오면은 어디부터 가는 거예요? 둘러보다가.